이거 보시면 진짜 깜짝 놀라실 거예요.
네, 이 차량 말씀드렸던 것처럼 GV80 차량인데 이 차량 또한 연식도 짧습니다, 여러분들. 2020년식이고요. 주행거리 19만 킬로밖에 주행을 하지 19,000, 19,000, 19, 19,000, 네, 19,000, 19,000.
19,000km. 19,000.
출고가가요, 여러분들. 8,630만 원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2,000 빠진 거죠?
근데 오늘 2,000 빠져서 6,590만 원.
네.
자, 2,100이 빠진 거예요.
네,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차를 여러분들이 똑같이 2만 킬로 탄다고 해서 2천만 원 감가되나요?
네. 네.
감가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 차를 똑같이 주행한 것만큼 2만 킬로 주행한다고 해서 2천만 원까지 감가가 되지도 않을 뿐더러 그렇게 걱정 크게 안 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애초에 이런 차량들은요, 신차 출고하고 나서부터 2, 3년 내에 감가폭이 가장 크고요.
네.
그 다음부터는 신차급만큼 감가가 크지 않다 보니까 지금 사시는 게 가장 큰 적기고요.
네.
중요한 게 뭐냐면 이 GV80 같은 경우 디자인이 아직 풀 체인지 되려면 시간 조금 여유가 있기 때문에 지금 타셔도 멋들어지게 타실 수가 있을 거예요.
네. 자, 그럼 한번 조금 보도록 할게요. 자, 쭉 넘어가면은 일단은 주행거리도 짧고 연식도 짧기 때문에 만졌을 때 그냥 새 차의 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앞쪽에 쭉 감독님 잡아주세요. 어디 하나 뭐 흠잡을 데가 있을까요? 하나도 없죠. 정말 깨끗하죠. 자, 쭉 넘어갈게요. 아니, 근데 저는 이 차를 딱 보자마자 딱 드는 생각이 확실하게 젊은, 이제 막 사회생활을 시작을 하면서 이제 결혼을 하신 그런 굉장히 젊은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차량이라고 딱 드는 생각이 디자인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세련됐고요.
네.
지금 안쪽에 아마 조금 잡힐 거예요.
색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썬팅 컬러도 그런데 안쪽 내부 컬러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안쪽에 잡힐 거예요. 베이지 시트예요. 자, 네.
심지어 투톤입니다.
투톤의 베이지 시트인데요. <laughs> 감독님이 문을 닫아버렸어. <laughs>
박력 미쳤다. <laughs> 네.
네. 자, 열어도 되죠, 이제? 네, 열게요. 투톤의 컬러.
와, 저 쿠션까지도 너무 좋아요.
네, 퀄팅이 들어가 있죠.
네.
퀄팅이 들어가 있는 쿠션인데 여기에 중간에 스티치 이렇게 작업이 되어 있고요.
네.
보시는 것처럼 약간 이걸 어떤 에토프 컬러.
오!
에토프. 아, 에르메스 에토프 컬러.
에르메스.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컬러거든요.
네.
에토프 컬러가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들.
이 톤이 너무 이쁜데 이게 popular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투톤 가죽에 리얼 우드가 들어가 있고 안쪽에도 지금 퀄팅으로 지금 다 마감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네. 네.
사고가 났을 때 대비해서 무릎을 보호할 수 있는 사이드 쿠션까지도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했던 게 전 차주분이 연세가 좀 있으신 분이셨는데 아드님이 아버님 선물로 사주신 거였어요.
와.
진짜 놀랍죠. 저는 우리 아버지가 이런 얘기를 안 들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면서 쭉 <laughs> 넘어가도록 할 텐데 우리 아버지들은 이런 얘기를 부디 안 들었으면 좋겠어요.
나도. 네. 네.
네, 어버이날 선물 이런 걸로 이런 거 받았다 이런 얘기 제발 막 어디 미디어에서 안 들어다녔으면 좋겠어.
썰 그럼. <laughs> 네.
아빠들이 점점 기대해. 괜히 케이크 사면 안에 막 다 뜯어보려고 그러고 이런 거 곤란해요.
괜히 초 이렇게 빼면서 돈이 나오나.
예, 괜히 막 다 나오나 괜히 케이크 다 뜯어보고 아주 곤란합니다.
네. 네. 자, 쭉 넘어가 볼게요.
자, 후미로 넘어가서 보도록 할 텐데 이 친구 저희가 보여드릴 게 있는데 일단 엉덩이 뭐 디자인 말고 저 딴 거 보여드릴 게 있는데 잠시만요.
따단따단. 아니, 안에 매트까지 또 깔아두셨네요.
아유, 그럼요.
네. 깨끗하게 매트까지. 안쪽 코일 매트도 있어요, 지금.
아, 이 차였나? 팰리세이드였나? 그 타이거 우즈가 사고가 났는데 살았던 차가 있어요. 그게 아마 GV80으로 알고 있거든요.
GV80.
네, 타이거 우즈가 사고가 났는데 코너길에 아예 뒤집어져서 두 바퀴 반인가 굴렀거든요.
맞아. 전복이 됐었던 거죠.
근데 타이거 우즈가 살았어요. 심지어 살았는데 불구가 되면 의미가 없잖아. 근데 골프를 칠 수 있을 정도. 그러니까 굉장히 무사했다라는 건데 그 차가 무슨 차였냐? GV80이었고요. 심지어 그 타이거 우즈는 그런 광고 때문에 탔던 것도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튼튼했어요. 그래서
그래서 현대한테 되게 고마움을 전달했다라는 그 기사를 저도 본 것 같거든요.
실제로 있었던 일이고 이 차가 아까 그래서 사고가 어디가 있던 거예요 말씀하시는데 뒤쪽 사고입니다. 이쪽이 범퍼고요. 이쪽 안쪽 여기를 열어서 보여드리면은 이 뒤쪽에 플로어가 들어갔거든요. 여기가 이제 사고가 들어간 거예요.
네.
여기 보시면은 이 안쪽에가 이게 플라스틱이고 얘는 쇠거든요. 트렁크 플로어 이쪽 바닥 쪽 라인에 뒤쪽 콩 해가지고 났던 사고인데요.
네.
자, 그럼 이쪽 보여드릴게요. 감독님 이쪽 잡아주시면 뒤에 사고라고 했죠. 단차 있던가요? 단차 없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사고가 나시고도 더 타셨어요. 아버님이 더 타시다가 차를 바꾸신 이유는 딱 하나였어요. S클래스 마이바흐를 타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그 차를 실제예요.
네. <laughs> 네.
실제로 마이바흐 대표님이 타시던 걸로 이렇게 얘기해도 되나? 대표님이 타시던 마이바흐로 구매해 가셨어요. 그래서 이 차를 저희 쪽에 넘겨주셨는데 뒤쪽 이 친구가 뒤쪽이 지금 양쪽 펜더, 이제 범퍼랑 트렁크 플로어 이렇게 교환이 되어 있는데 안 되어 있으면 시세가 보통 어느 정도 대표님?
네.
7천 정도.
7천.
7천 정도. 네. 근데 지금 이게 6,590만 원.
아, 500 빠진 거예요.
네.
네, 500만 원 정도 감가된 거죠.
아니, 지금 댓글에도 남겨주셨지만 AS가 2025년 6월까지 기간이 남아있어요, 여러분들.
아직 한참 남아있기 때문에. 네.
네. 그래서 그 점도 조금 염두를 해두시고 차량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뒤쪽 트렁크 공간 이 친구가 7인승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네.
7인승이에요.
굉장히 넓어요. 네?
7인승이에요. 바닥 의자 또 하나 있잖아. 7인승이.
아니에요, 대표님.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닌가? 아, 그러구나.
네.
7인승이
대표님,
<laughs>
아니구나.
아이, 제네시스를 저한테 말씀하시면 안 되죠, 대표님.
네.
전문가한테. 이 친구 7인승 아니고 5인승이다 보니까.
네. 네.
근데 뒤쪽에도 스피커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넓은 공간이 있어서 아마 차박용으로도 굉장히 편하게 또 사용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아니, 또 최 매니저님은 캠핑 좋아하시잖아요.
아, 프로 캠핑러. 중요한 거는 얘가 높은 것도 있고 안쪽 좌우 폭이 넓고 폴딩이 또 중요한데 요거 손으로
네. 네. 손으로 폴딩이 자, 우리 막 가끔 보면은 저희가 폴딩돼요 하면서 힘겹게 막 앞에 가가지고 폴딩을 하는 거를 보여드렸었는데 이 GV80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버튼 하나만 딱 누르면은 이렇게 폴딩이 거의 이제 180도로 쫙 됐죠.
보이시죠? 맞아요. 네.
네.
지금 완벽하게 거의 되다 보니까 사실상 한 5도 이내의 각도이다 보니까 차박을 하기에도 훨씬 더 수월할 거고요.
네. 네, 5인승 차량입니다.
네, 5인승입니다.
5인승이고요. 당도리님께서 GV80 타면 장가 갈 수 있나요? 라고 하셨는데. <laughs>
GV80을 타고 하늘을 보고 별을 따면 장가가실 수 있어요. 자, 측면으로 넘어가서 마저 보여드릴 텐데 이 친구가 아까 제가 말씀드린 popular 패키지는 시트까지 디자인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건데 AWD 사륜, 그 다음에 2열 전동 시트 추가하신 거고요.
네.
convenience 패키지 어떤 거라 그랬죠? 2열 옵션이라고 말씀드렸죠?
네.
안쪽을 잠시 보여드릴 텐데 감독님 안쪽으로 들어가 주시면은 main center fascia 쪽을 한번, 아니 센터 터널 쪽 한번 잡아주세요. 옵션이 뭐가 많죠.
네.
뒤쪽에 보시면 convenience 패키지답게 열선, 통풍, 그다음에 전동 시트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는 걸 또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통풍. 네. 아니, 이 sunshade까지.
네, 심지어 전동이에요.
네, 전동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2열 컴포트 패키지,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때 당시에 딱 하나 빠진 게 있어요. 썬루프. 썬루프가 왜 빠져 있냐면 이 아버님께서 썬루프는 싫다고 하셔가지고 썬루프만 빠진 거고 앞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니, 나도 이거 보니까 차 GV80으로 좀 바꾸고 싶다.
네. 너무 예쁘죠? 남자들이 많이 선택한 이유, 분명 이 가격대면요, 많은 분들이 5천만 원대란 가격 솔직히 적은 가격은 아니에요.
네. 그쵸.
보통 따지면 중고차로 따지면 5 시리즈 E클래스 충분히 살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차량 심지어 신차가를 주고도 사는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분명 있을 겁니다.
네. 지금은 최영 장군님께서 제네시스 DH나 G80 선루프 있는 풀옵션 구해요. 차량 있을까요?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DH나 G80 굉장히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네.
그냥 저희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네. 네.
지금 앞쪽에 보시면 제가 뭘 켜냐면 터레인 모드인데 각 타이어별로 지금 힘이나 각도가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조차도 모두 다 디테일하게 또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터레인 모드. 네. 아니, 지금 약간 뭔가 울림이 살짝 터레인 모드 딱 눌렀을 때 뭔가 약간 왠지 모를 내가 이렇게 약간 나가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
네. 네. 왠지 모를 울림이 앞으로 쏘는 듯한.
네.
네.
자, 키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두 개 들어가 있는데 요 키는 스페어 키인 것 같아요.
네.
그래가지고 쓰지를 않으셨죠? 네.
성희님이 아까 느꼈던 그 느낌이 뭔 줄 알아요?
지금 소리 울림이다.
그쵸? 이게 여러분, 이게 왜 울리냐면요, 뒷좌석과 대화할 수 있는 스피커가 켜져 있기 때문이에요.
그쵸? 찢어서.
그래서 아까부터 울렸던 이유가 그건데, 보통 SUV를 주행한다?
네.
보통 소리가 조금 크고 밝는 경우에는 뒷좌석과 대화가 힘든데 이 친구는 뒷좌석 스피커까지 지금이랑은 조금 다를 거예요.
그쵸? 오, 달라요.
사운드가 확 달라지죠?
네.
이렇게 음성까지 인식해서.
노래 한 곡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우리 또 황진이도 불러드려야 되는데 후석 취침 모드뿐만 아니라 옵션도 대거 많이 들어가 있는데 가장 크게 저는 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설정에서 뭐 안전 옵션들 뭐 굉장히 많다, 뭐 이런 거 뭐 다 아실 거예요.
<laughs> 네.
뭐 이런 거는 뭐 다 아실 거고, 요거 말고 저는 아까 우리 제가 못 보여드렸던 게 뭐냐면,
네. 어떤 거? 뭐.
아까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던 게 이거였어요. 여기다가
아,
손의 터치에 따라서 글자가 써진다.
주, 안,
여기 보이시죠? 그러면 글자 인식이 굉장히 잘 돼요.
여. 짜잔.
이렇게 주안역 검색이 또 됩니다. 이런 부분들 굳이 손으로 움직일 필요 없이 다이얼로도 잘 된다.
그리고 얘 음성으로도 돼요, 여러분들.
맞아. 음성인식까지 다 되고 앞에 무선 충전 패드, 심지어 이거 슈퍼 스피드, 이거 정확히는 슈퍼 스피드가 아닌데 급속 충전 포트까지, USB 포트까지 3.3 포트 들어가 있고요.
네. 네. 급속 충전. 네.
차키 이 친구도 역시나 파킹 어시스트 앞뒤로 모두 다 밖에서 조절할 수 있는 거 다 들어가 있고요. 옵션에 대해서는 저희가 말씀드릴 건 아예 없어요. 이거 그냥 딱 썬루프만 빠져있는 완전 풀옵션, 추가 옵션 다 넣으신 거예요.
맞아요.
지금 여기 보이나요? 신차가가 8,600만 원이었고 추가 옵션만 지금 굉장히, 추가 옵션을 2천만 원어치 넣었대요.
네.
근데 중요한 건 이 신차가가 8,500에서 추가를 했겠죠?
8,500. 네.
그러니까 실제로 이 친구는 감가가 얼마나 됐는지 어마어마할 정도인 거예요.
그쵸.
자,
일단은 연식이 지금 굉장히 짧음에도 불구하고 감가가 일단 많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우려하는 내가 타다가 감가가 더 많이 되면 어떡하죠?
네. 가격이. 네.
그런 걱정을 안 하시고 타실 수 있는 차량이 바로 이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한번 쭉 읊어봐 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Popular 패키지 630만 원, 사륜 350만 원 추가하셨고요. 빌트인 cam, head-up display, convenience 패키지, 2열 컴포트 패키지, 2열 전동 시트, 그 다음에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까지 총 2천만 원 추가를 했어요. 이 차가 신차가가 그냥 8천만 원대인데 2천만 원 추가했으면 거의 1억을 주고 뽑아가지고 아빠를 선물로 줬다고? 이런 거 우리 대표님 못 들었으면 좋겠어요. 아버지가 이런 거는 못 들었으면 좋겠고, 근데 중요한 건 가격이 6,600이 하지 않는 가격대에 만나볼 수가 있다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 차 타신다고 해서 1년에 2만 킬로 타신다고 해서 2천만 원, 3천만 원 감가가 되는 게 아니에요.
네.
이미 거품이 빠졌다는 게 가장 중요한 팩트라는 거죠. 그쵸?
맞아요. 지금 무슨 마치 그 맥도날드 그 랩하듯이 <laughs>
아, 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배트지장
네, 랩하듯이 지금 옵션을 막 짜자자자자자자 말씀을 해주셨는데 혹시나 궁금하시는 거 더 있으시면요, 댓글 남겨주시면 되고요. 하부도 궁금하신 분들은요, 하부 보고 싶다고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또 알려드릴 테니까요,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되고요. GV80 요 차량 지금 가격이 일단 6,590만 원이에요.
6,590.
굉장히 가격이 많이 빠진 차량입니다. 근데 이 차량도 여러분들 타보고 싶으시죠?
예치금 50만 원 납부하시면요, 타보실 수가 있어요. 일단은 타보시고 결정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지금 막 전화 되게 불티나거든요. 빨리빨리 연락 남겨주셔야 합니다.
네. 지금 박신현님께서 구입한 사람이 재미라도 손볼 여지를 주셔야죠. 손댈 곳이 안 남겨서 그냥 기름만 넣고 탑니다. 정우에서 세 대째 방문해서 구입했는데 모두 다 만족하셨다고 하는데 실제로 박신현님과 저희는 고객님과 차이인 거지 저희 뭐 딜러분들 아니고요.
와.
근데 우리 성혜님, 앞에 있는 카메라 감독님, 그다음에 메인 PD님뿐만 아니라 저희 직원들도 다 정우에서 차를 살 정도예요.
그쵸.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맞아요.
그렇게 좋으면 너네가 탔겠지. 네, 저희가 실제로 탄 게 더 많아요.
네.
<laughs> 여러분들한테 못 간 차가 더 많아요.
아까 이렇게 보셨잖아요.
네.
대표님께서 이렇게 보시다가 이거는 호스트님이 타시는 차량이고 이렇게 말씀해주신 차량, 저 진짜 정우에서 구매해서 타고 있는 차량이거든요.
네. 네. 실제로 대표님이 타던 차도 매입했다가 고객님들한테 드릴 정도로 저희는요, 저희 마음에 들지 않으면 매입도 안 하고요.
네. 맞아요.
저희 직원분들 중에서 앞에 있는 저희 직원분도 저희를 통해서 차량을 2대를 구매하셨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저희 최대로 많이 사가신 분이 지부장님이 저희를 통해서 9대인가 사가셨어요. 근데 한 군데에서 차를 9대 사간다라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은 거거든요.
그쵸. 저희 자리 이동해서 말씀을 좀 나눠볼게요.
네. 아니, 맞아요. 제가 말씀드리 길어졌는데 저도 정우를 통해서 내
네.